안녕하세요. 명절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역시 관상학 공부입니다. 오늘은 인물에 대해서 관상학 공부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진 두 장을 붙여놨습니다. 제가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제 영상을 쭉 보면 제가 유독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두 장을 붙여놓은 이유는 제가 기세에 대해서 다른 말로 보면 기운, 뭐 에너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기세에 대해서 오늘은 좀 서두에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인물에 대해서 한번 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제가 기세를 중요시 여기냐면 기세라는 것은 남이 두려워할 만큼 세차게 뻗은 힘입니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모든 만물에는 기라는 게 흘러갑니다. 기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기, 즉 기세를 보고 그 사람의 운명을 감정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바입니다. 어떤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한테 느끼는 에너지가 있죠. 그게 바로 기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는 게 감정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관상 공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를 한 것입니다. 이 사진 두 장을 한번 봐보십시오. 이거는 에베레스트 산이고 이거는 북한산입니다. 기세, 기운, 에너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산 정상이죠. 이것도 역시 정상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시나요? 봤을 때 느낌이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지 않더라도 이 사진을 보면 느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사전적 지신도 갖고 있죠. 그걸 떠나서 이 사진만 보고 산 한번 보십시오. 뾰족하죠? 그러면 기세 기운이 강한 산입니다. 북한산은 이 에베레스트 산에 비해서 기세 기운이 약한 거고, 이것을 가지고 사람에 대비해서 사람을 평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기세가 이렇게 에베레스트 산처럼 강한 사람이 있죠. 그리고 북한산처럼 약한 사람이 있고요. 물론 북한산도 그렇게 약한 산은 아닌데 이 에베레스트 산에 비해서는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어떠한 사람, 지인도 되고 뭐 그냥 아는 사람도 됩니다. 그 사람의 전체적인 느낌, 기운을 살펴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굳센 사람이다. 이 사람은 날카로운 사람이다. 이 사람은 부드러운 사람이다. 이 사람은 좀 유약한 사람이다. 이걸 갖다 느끼면 그게 그 사람의 전부는 아니지만 그 사람을 대변할 수 있는 하나의 척도라고 살펴보면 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이 정도로 하고, 자, 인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사람 한번 보십시오. 아까 그 기세 기운을 갖고 이 사람 한번 대비시켜서 한번 보십시오. 북한산에 더 가까운지 에베레스트산에 더 가까운지 딱 봤을 때 한번 그 기세를 한번 보십시오. 기운을 한번 보시고 에너지를 한번 보십시오. 이 에베레스트 산에 가깝죠? 굉장히 날카롭고 단단해 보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성정을 알 수 있는 거죠. 부드러운 사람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단하되 눈을 한번 보십시오. 눈이 이렇게 각이 진 이런 눈입니다. 각이 졌죠? 각이 진 눈입니다. 이렇게 각진 눈은 기세가 강합니다. 기세가 강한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헤쳐나가는데 이 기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약육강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세가 강한 사람이 성공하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세는 기세에도 악한 게 있고 선한 게 있습니다. 악한 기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문제를 반드시 일으킵니다. 이것을 본다 그러면 이 눈이 각진 눈들은, 제가 이 각진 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이라든지 각이 진 이런 눈들은 결코 좋은 눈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선한 사람이 아니죠. 이 사람이 그것을 대변해 주는 것입니다. 눈을 갖고 살펴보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면 요 눈썹이 있죠?
눈썹 뼈를 미골, 미름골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여기 자세히 보면 요 부위가 솟았다는 게 느껴지죠? 요 부위가 솟아 있습니다. 이렇게 솟은 분들은 한 성격, 한 성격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성격이 불같은 그런 사람입니다. 잘 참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욱하는 성격이 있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눈하고 이 미골 부위, 이 부위가 솟았기 때문에 결코 좋은 관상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눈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눈썹이 여기가 없죠. 결코 좋은 눈썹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상이 강인해 보이죠. 강인해 보입니다. 그리고 성깔 자체는 그렇게 썩 좋은 성깔이 아닙니다. 턱을 한번 보십시오. 턱도 뾰족하죠. 이런 사람들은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운동. 이 기운을 운동을 통해서 발산하게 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그 기운을 언젠가는 밖으로 뿜어져 내게 돼 있습니다. 본인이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눌러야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반드시 사고를 저지르는 그런 관상입니다. 모든 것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참고 또 참고 또 참아야 됩니다. 그래야 본인의 운명이 나쁜 쪽으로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참는다는 건 쉬운 게 아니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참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참아야 됩니다. 주변에 이런 관상을 하고 계신 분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성깔이 어떤지, 그리고 운명이 어떤지. 이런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수양을 많이 해야 됩니다. 수양을 한다는 것은 참고 이겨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기운이 좋게 바뀌어서 자신이 이루고자 한 일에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운명이 좋지 못하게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인생을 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세 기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기세 기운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관상이 궁금하다 그러면 거울에 한번 비춰보십시오. 내 기세 기운이 어떤지 그것을 살펴보게 되면 내 관상, 내 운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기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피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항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하고 만약에 결혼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힘든 그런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